어... 자, 우리는 이제 주행하기 전에 저, 저쪽 보는 거죠?
네.
반대편은 절대로 안 봅니다. 한쪽만 봐도 급한데 저쪽은 다 볼 수가 없어요.
응. 어, 그래도 무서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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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안 무서워 보이는데?
전 정말 무서워요. 아니요, 저 진짜 지금 제가 저 여기 선생님이랑 수업하면서 이게 지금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
<laughs> 전혀 안 무서워 보이십니다.
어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주행할 때는 날, 날면서 가시는데 코너링에서 어, 재밌는데요? 아,
어디로 갈까요?
쭉 갑니다. 분홍색 밟아서 그대로 갈게요. 분홍색으로 해서. 휴.
어, 또 있어.
또 있어요? 오 층까지 있습니다.
어!
짜릿하죠?
네, 완전요.
네. 어, 그래도. 자, 이쪽을 붙이셔야 돼요. 지금. 이쪽은 많이 붙였어요. 어, 예. 이쪽만 보셔야 됩니다. 이쪽 안 보고.
저 뒷차도 계속 오네, 정말.
좋습니다. 저쪽으로. 그렇죠. 그렇죠. 딱 잡고, 땡 돈 다음 풀어주면서. 자, 분홍색 쪽으로 한번 더 내려갈게요. 이제 무서우실 겁니다, 진짜.
또 있어요?
네, 이제는 아예 저녁에 간다. 저녁에, 새벽에, 아무도 없을 때.
어, 그러면.
그죠?
와, 이거 어떡해요, 쌤?
자, 하는 대로 하시면 되죠, 왜? <laughs> 급하죠?
네.
자, 가볼까요?
무서워요.
<laughs> 자, 한쪽만 봐요, 그냥. 라이트로 비치잖아요, 벽이. 네. 자, 아까 전에 낮에 불빛 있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.
와, 여기 왜 이렇게 집 만들었대요?
<laughs> 옛날에는 주차장을 최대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옛날 마트들도 이런 데가 몇 군데 있을 거예요, 아마도.
아, 저 여긴 다시는 안 올래요.
어, 근데, 어, 왜 그래요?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늦네. <laughs> 자존심 있게. 자유인상합니다. 자, 와, 진짜 여기 A 클래스예요. 우리 운전자 잘하는 사람들 데리고 가는데.
아, 저 진짜 지금 땀나요.
아, 땀이 날 때가 있어요. <laughs>
봐봐요, 여기 차 아무것도 없는 거. 누, 여기 누가 와요?
자, 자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거 한 번 하고 나면은 보통 주차장보다 엄청 잘해요.
또 있어요, 설마?
어, 또 내려갈까요?
아니요?
그러면은 우리 출구로 올라가 볼게요.
네.
출구로. 더 내려가고 싶은데,
저 이런 데 안 올 거예요.
자, 출구 보이죠?
네.
출구. 자, 올라가 볼까요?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의 공포심. 이것만 이겨내면 어느 주차장이든 부드럽게 갈 수 있다는 거. 의심치 않아 믿습니까?
쌤, 근데 내려오는 게 어려워요?
네?
올라가는 게 어려워요?
사람에 따라 틀리겠죠. 그게 공포심을 느끼는 게. 막 무등산을 올라가면은 올라간 사람이 힘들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내려간 사람이 힘들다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거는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. 제 입장에서는 몰라요. 계속 운전해 보니까 다 똑같은데.
이번엔 파란 거.
네. 근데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더 잘하시네요.
그러네요.
그죠? 그러니까 둘 중에 두 개 다 무섭진 않아. 사람들 보니까.
아, 선생님 진짜.
<laughs>
참 왜 이렇게 만들었대요?
짜릿하죠?
네, 완전요.
그래도.
놀이기구 타는, 저 놀이기구 되게 잘 타거든요?
자, 이것만 하면은 다른 주차장 보이지도 않아요.
아, 심지어 어두워서 더 무서워.
그죠? 더 무섭죠?
네.
오. 자, 엑셀 조절, 클러치 조절 다 하셔야 되죠. 브레이크도 조절해야 되고, 시각적으로도 확보하셔야 되고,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.
네.
그래도 커브는 잘 핸들 조절은 잘해요.
정말 두 번 다시 안 올 거예요. 진짜 땀나요.
저 땀나는 거 좋아하죠.
에어컨 좀 틀어주세요.
<laughs> 올라가서 들어드릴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 지금은 긴장 풀면 안 돼요. 자, 마지막 올라가는 길. 마무리가 중요해야 돼요. 여기서 올라갈 때.
네.
바로 앞에 만약에 이제 지하 주차장이다 하면 인도가 있고 바로 도로가 있잖아요. 그죠? 아, 우리가 해봤는지 모르겠지만 오르막길에서 다 오면 엑셀 떼고 터커덕 하면서 넘어가시는 부분이에요. 앞에 강아지나 사람하고 이제 같이 지나갈 수 있잖아요.
네.
그죠? 자, 이제 천국이 보이실 겁니다. 자, 천국.
천국.
요것만 지나면 천국이 보이실 거예요.
천국.
천국. 알바 천국. 자, 나는 이게 올라갈 때 있잖아요. 햇빛 볼 때가 제일 행복해요. 나도 엄청 무섭거든요.
천국.
자, 천국이 보이십니까? 그죠? 앞에 보면은 자국이 다 보이죠? 누가 선배들이 긁은 거.
어, 많이 긁었네요.
네, 그렇죠. 오, 여기서 엑셀을 떼고 확인 후 주행.
천천히.
여기는 그래도 백화점이라서 그런가 몰라도 괜찮은데 일반 지하주차장 보면 바로 앞에 인도가 있어요.
여기 어머니.
그리고 바로 앞에 도로가 있어요.
어머니 가세요.
조심하셔야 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여기 할머니.
지하주차.